네, 안녕하세요. 블루칩 부동산TV 윤기국 소장입니다. 금일은 드디어 평택 브레인시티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 분양이 돼서 어저께 6월 30일 날 분양이 돼갖고 모집 공고 좀 내용 살펴드리고 뭐 어떤 이제 기본적인 내용 설명드리려고 방송을 좀 진행하게 됐습니다. 홈페이지 찾아서 들어가시면요, 네이버에서 브레인시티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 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 바로 들어가실 수 있고요. 뭐 여러 가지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행사가 보니까 오늘, 그러니까 어제, 오늘, 내일 이렇게 일요일까지 해서 오픈 기념 명품 이벤트를 하거든요. 4시 반에 경품 추첨을 하는데 샤넬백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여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남자분도 같이 가셔갖고 하나 당첨되면 상당히 좋은 이벤트가 될 것 같습니다. 세부적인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업 개요입니다. 지금 평택 브레인시티의 첫 번째 분양을 하는 거고요. 2블럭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는 지금 지하 2층에서 지상 35층까지 총 15개 동으로 1700세대 대단지의 분양이고요. 타입은 지금 59AB, 84ABC 총 5개 타입으로 진행이 되고, 평형수는 59 타입, 84 타입, 그래서 24평, 34평, 우리가 가장 대중적인 그 타입으로만 진행이 됩니다. 주차수는 1.38대 세대당 이렇게 돼서 뭐 최근에 나온 것 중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입지 환경 말씀드리면요, 브레인시티입니다. 브레인시티는 좀 보시면 평택 전역에 지금 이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와 요 밑에 지제역 요 두 가지 큰 호재를 갖고 있고요. 거기에 덧붙여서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 그 다음에 아주대학교 의료병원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호재가 이제 있는 지역이고요. 그 중에서 여기 2블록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 장점이 보면 여기 초등학교와 유치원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전체 10개의 아파트와 2개의 주상복합 아파트가 진행되는데, 그 중에서 초품아는 여기 이제 2블록하고 4블록, 아니 5블록이 두 개밖에 없는데 두 개 있는 초품아 중에 하나입니다. 프리미엄 뭐 말씀 설명드린 대로 그런 내용이고요. 아파트 단지 동호수 배치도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보시면요. 지금 주출입구가 이쪽에 있고, 여기 지금 초등학교 용지가 이렇게 있고, 유치원 용지 있고, 어린이 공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약간 공원화 학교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고, 아파트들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뭐 이제 나중에 당첨이 되시면 아시겠지만, 좀 가장 이제 일반적으로 로얄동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view가 좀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초등학교 이런 쪽에서 위치가 가깝거나 아니면 상가 쪽으로 위치가 가깝고 이런 지역이 되는데, 지금 이 블록은 앞에 단지 내 앞에는 상가가 없어요. 그래서 상가 쪽 가까운 거는 약간 뭐 215동이나 이런 쪽에 상가가 가까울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로얄동은 206동. 지금 어린이 공원에서 바로 가깝고 초등학교도 이제 길 안 건너 바로 갈 수 있는 이런 동이라든가, 여기 213동 다 이제 뻥뷰고 초등학교 가깝고 이런 정도, 요런, 그다음에 204동까지 괜찮을 이 정도가 이제 로얄동으로 보고, 215동도 좀 나쁘지 않은 그런 동, 뻥뷰에다가 이쪽 옆으로 길 건너면 상가가 가까운, 상가가 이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상가 가까운 이런 정도 해갖고 로얄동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대별 유니트 간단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뭐 59A 타입이고요. 지금 보시면 뭐 가장 일반적인 타입이에요. 그래서 지금 4베이, 안방, 거실, 침실 1, 침실 2 이렇게 있는 타입이고요. 뭐 246세대 정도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59B는 보시면 뭐 이거 호불호가 갈리는데 A 타입보다는 좀 인기가 덜할 것 같은데, 안방이 이제 뒤쪽에 있어요. 뒤쪽에 베이가 있고, 여기 거실, 침실 1, 침실이 있고 안방이 이렇게 있는 타입입니다. 84 타입 좀 보여드릴게요. 84A 타입, 이것도 이제 가장 뭐 흔한 타입인데요. 안방, 거실, 침실 1, 침실 59A 타입을 좀 늘려놓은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모델하우스를 저번에 가서 보고 왔는데요. 뭐 오늘은 이제 또 한번 갈 예정인데, 이 59B 타입이 가장 좀 특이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요. 안방이 거실이 있는데 거실에 창문이 3개가 3면이 창문이에요. 그래서 뭐 순환이라든가 이런 부분 상당히 좋은데, 아파트를 좀 많이 봐봤지만 이런 타입은 좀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뭐 좋아하실 분은 좋아하실 것 같고 호불호에 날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격도 보니까 A 타입보다 조금 더 비싸고 확장비도 조금 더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모델하우스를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84C 타입입니다. 84C 타입도 지금 안방이 이제 요 안쪽으로 있어갖고 아까 59B 타입이랑 비슷한 형태로 해서 3베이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모델하우스 여기 뭐 꼭 가셔서 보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못 가시면 홈페이지 내에서 모델하우스 보실 수 있으니까 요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청약 관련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청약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면 지금 사실 모집 공고가 어저께 났기 때문에 이쪽 가서 모집 공고를 다운받아서 보실 수도 있어요. 일자 모집 공고 보셔갖고요. 특히 이제 전문하고 축약이 있는데 1순위, 2순위 하실 분들은 뭐 축약 정도 보셔고 가시면 될 것 같고, 내가 이제 저거를 해야겠다, 특공을 해야겠다면 전문 다운 받으셔갖고 그 내용에 각각 그 개별의 자격이라든가 이런 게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한번 보시고, 그걸 보고 잘 이해가 안 간다 그러면 저희 부동산 블루칩 부동산을 연락을 주시면요, 저희가 좀 친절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청약 가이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청약 조건 먼저 이제 1순위하고 뒤에 꼭 간단히 설명드릴 건데요. 1순위 자격 조건은 통장 가입 기간이 1년입니다. 주택이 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뭐 1년, 한 1주택, 2주택 상관없고요. 통장 가입 기간이 1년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예치금이 200만원 이상 있으셔야 돼요. 어제 이전으로 6월 30일 기준으로 내 청약통장에 200만원이 있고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1년이다. 그러면 1순위 해당이 되는 거고요. 이 1순위 뽑을 때 당해 30%, 당해라는 건 평택 지역에서 12개월 이상 거주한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고요. 우선순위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기타, 경기 기타, 경기도에서 6개월 이상 거주하신 분들, 그 다음에 나머지 전국으로 50% 이렇게 뽑습니다. 예비 당첨자는 500%까지 뽑고요. 1순위에서 예를 들어서 지금 1000명을 뽑는데 5000명 이상이 지원했다 하면 2순위는 진행하지 않는다. 이런 말씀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무주택 세대원들을 뭐 부부도 한 세대로 본다. 이런 내용은 뭐 당연한 내용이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별공급은 아까 뭐 말씀드렸지만 방송을 제가 좀 길게 하기는 좀 그래갖고 뭐 길게 하면 다 지루하시니까 내용을 직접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혼부부, 생애 최초, 다자녀, 노부모 공양, 그리고 기간 추천 이렇게 5가지로 되어 있고요. 요 각각 기준이 다 다르니까 여기 지금 내용은 간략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내용 보시고 내가 어디에 해당이 된다 이게 기본적으로 나오면 그걸 갖고 모집 전문을 가서 갖고 꼼꼼히 좀 읽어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청약 조건은요, 지금 만 19세 이상 전국 청약자 가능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국 청약으로 50%를 받으니까, 그 다음에 청약 가입 기간하고 예치금 1년 이상 200만원 이상, 그 다음에 세대주, 세대원 모두 청약이 가능하고요. 무주택 1주택, 2주택 이상 모두 1순위 가능합니다. 아까 1순위 기준에서 주택이 있고 없고는 관련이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청약은 인터넷으로 청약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청약홈에서 뭐 하듯이 하고요. 청약홈에서 진행을 하고요. 그 날짜 기간에 가서 청약홈에 들어가시면 그게 열려 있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각각의 점수라든가 이런 걸 체킹을 하시면 되고, 요것도 한번 읽어보시고 모르시면 저희 부동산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좀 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분양 일정 설명드릴게요. 분양 일정 어저께 오픈했습니다. 어저께 오픈했고요. 지금 이제 어제부터 쭉 모델하우스 계약 진행이 올릴 거고요. 10일날, 다다음 주 월요일이죠. 특별 공급이 진행을 하고 11일날 1순위, 12일날 2순위 이렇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18일날 당첨자 발표고요. 그 다음에 청약계약, 정당 계약은 31일부터 1, 2 이렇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가 지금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어 갖고요. 아마 이제 그 기준상으로 그 전매 금지가 3년이에요. 근데 그 3년 기준이라는 게 이 당첨자 발표 기준으로 3년이거든요. 그래서 6월 18일, 아니 7월 18일이죠. 7월 18일 이후로는, 그러니까 2026년 7월 18일 이후로는 전매가 가능합니다. 입주 기간이 8월입니다. 8월. 그래서 아마 입주를 한 달 정도 남겨놓고 분양권 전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지금 예, 가격 설명드리면요. 지금 아까 5개 타입이 59A, B, 84A, 84B, 84C 이렇게 있었고요. 지금 가격이 뭐 이제 요즘은 다 항상 2층, 3층, 4층, 5층 이렇게 나누는데 기존층 이상으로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뭐 이게 가장 비싸고 대다수니까요. 그래서 59A는 3억 6,900만 원, 3억 6,900만 원이고요. 59B도 3억 6,900만 원으로, 지금 59 타입은 3억 6,900만 원으로 동일합니다. 84 타입은요, 지금 기존층 이상으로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5억 1,900만 원, 5억 1,940만 원이고 84B가 5억 2,600만 원, 약 500만 원 정도 비쌉니다. 아까 뭐 3면이 뚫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좀 독특하고 그래서 가격이 좀 더 올라가는 것 같고요. 84C가 5억 1,900만 원으로 40만 원이 싸네요. 같은 줄 알았는데 84A보다요. 그래서 84C가 가장 저렴하네요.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또 거기다 덧붙여서 보여드려야 될 게 요 발코니 확장비입니다. 발코니 확장비. 발코니 확장비가 보시면 59A가 770만원, 59B가 800만원, 뭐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84A가 저렴하더라고요. 오히려 84A가 59A보다 더 저렴합니다. 769만원으로 <laughs> 나와 있고요. 84B 1287만원, 84C 1324만원. 어떻게 측정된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좀 나와 있고요. 아무래도 가장 대중적이고 많이 선택할 게 84A니까 84A 기준으로는 좀 저렴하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적인 부분에서 좀 말씀드렸고, 하나 또 말씀드려야 될 게, 지금 여기 보시면 그 내는 그 조건이 계약금 10%, 그 다음에 중도금 60%, 잔금 30% 이렇게 기준으로 되는데, 최근에 이제 뭐 화양지구라든가 석정공원, 뭐 화성파크들 이런 데 다 중도금 무이자로 진행을 했는데, 지금 최근에 가장 했던 제일풍경채도 무이자를 했지만 그 지원을 해주는 부분이었고요. 그런데 여기는 이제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요 지금 60%에 대해서 아마 중도금 이자를 후불제로 하면 나중에 잔금 낼 때 그 이자에 대해서 지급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비용은 이제 뭐 어느 정도 이제 금리가 정해졌다는 하겠지만 한 2천만 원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되면 분양가 대비해서 그 분양가 좀 중도금 무이자보다 한 2천만 원 정도 분양가가 추가된다. 거기다 다 모든 분이 다 대출을 받으실 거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금액에 대해서 지금 뭐 평택 지역 내에서도 좀 약간 뭐 말이 많습니다. 뭐 비싸다, 싸다 이렇게 말이 많은데, 사실 뭐 저는 이제 저희 공인중개사들은 먼저 갔다 왔어요. 그래서 그 어느 정도 언지를 받아서 이 분양가에 대해서는 이렇게 나올 줄 알고 있었는데, 이게 지금 중도금 이자는 이자 후불제는 몰랐는데 이렇게 진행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시행사에서 최근에 이제 여기 평택 지역의 콤팩트시티라든가 또 최근에 며칠 전에 아주대학교 병원 이제 토지 계약하고 확정되고 이런 걸 봐서 조금 공격적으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만큼 이제 평택 분양 시장이 좋다, 뭐 자신 있다 이런 느낌으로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거기다 덧붙여서 지금 이제 브레인시티 10개 아파트 중에서 주상복합 2개 빼고 뭐 가장 이제 최초로 분양하는 건데, 향후 분양하는 것도 이 가격 이하로 나오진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뭐 신도시 아파트 들어갈 때는 항상 뭐 첫 번째로 들어가는 게 가장 뭐 비싸다 비싸다 하지만 나중 되면 그게 가장 싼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번도 그렇게 되는 경우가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분양가가 올라가는 게 뭐 건설 비용도 너무 많이 올라가고, 여기 브레인시티 지역은 사실 토지도 저기 고덕신도시보다 좀 더 비싸게 매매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이 이제 분양가 상한제임에도 불구하고 반영이 돼서 좀 비싸게 진행이 된 것 같은데, 대세인 것 같습니다. 대세. 지금 아파트 분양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그런 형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아파트 실입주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볼 때는 분양가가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향후 분양하는 것들이. 그래서 뭐 좋은 위치라든가 자기가 어느 정도 열심히 섰다 하면 잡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이상 오늘 방송을 좀 마치고요. 여기 분양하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모르는 점이 있으시다 그러면 저희 블루칩 부동산에 연락 주시면요.